나는요, 사람들에게 똑 부러진다, 믿음직하다라는 말을 자주 들어요. 맡은 일이 있으면 끝까지 책임지고 해내는 게 제 성격이에요. 그래서 주변에서는 저를 믿고 따라오는 경우가 많죠. 사실 저도 누군가에게 든든한 버팀목 같은 사람이 되는 걸 좋아해요. 저는 계획 세우는 걸 즐기고 무질서한 상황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뭔가 흐트러져 있으면 정리하고 싶고 방향이 없으면 틀을 잡아주고 싶어요. 그래서 모임이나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주도적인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누군가는 저를 보고 고집이 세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안정적인 구조 속에서 움직일 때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인 성격도 제 특징이에요. 이상적인 꿈이나 추상적인 생각보다는 지금 당장 실현 가능한 게 더 중요하게 느껴져요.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결과를 중시하다 보니 문제 해결을 할 때도 감정보다는 사실을 근거로 판단하려고 해요. 그래서 가끔은 제 말이 너무 직설적이고 단호하게 들리기도 하죠. 대인관계에서도 저는 적극적인 편이에요. 친구들이 모이면 분위기를 이끄는 역할을 하고